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유일 만신전을 무료로 얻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엄연히 따지면 무료는 아니고요. 조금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업적에서 상위 메뉴 중 격돌, 드라웁니르를 눌러주시고 두 번째에 드라웁니르 정복 클리어, 여기서 정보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4단계 정복 난이도 10회 클리어를 하게 되면 유일 등급 조각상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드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고 클리어만 해도 적용이 되니까 정복 난이도 클리어가 좀 수월한 아이템 레벨이 되셨다면 꼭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정복 드라웁니르 파티 모집창을 보면 보스런 또는 막보런 이런 식으로 생성된 방이 있을 건데 참여하셔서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보스방을 바로 가는 길은 제가 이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먼저 간 사람이 모든 몹의 어그로를 끌어주고요. 뒤늦게 간 사람이 어비스 입구 장치를 해제하시고 그거를 보고 계시다가 다같이 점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맵이 보이면 바로 활강을 하시면 되고요. 제가 가리키고 있는 방향 저쪽으로 쭉 가시면 돼요. 생각보다 높이가 높기 때문에 조금씩 활강을 중간에 끊어서 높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혹시 뒤처지거나 착각하시거나 떨어지신 분을 위해 바로 앞에 있는 키벨을 찍어주고 가셔도 되겠죠. 그건 당사자분이 말씀하시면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테마가 어떻게 여기 왔지? 아카라마님의 명성을 방해하지 마라. 넘었을 뿐이시다.
그리고 보스를 잡을 때 너무 강한 파티로 가게 되면 첫 그로기 패턴 이후 두 번째 때 스킬 쿨이 돌지 않아서 그로기를 못 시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스킬을 조금 분배하셔가지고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가련한 존재, 사라져!
지금 보이는 점프 패턴은 딜이 조금 더 강한 파티에 들어가게 되면은 스킵이 가능하니까요. 그 부분은 알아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련한 존재, 사라져!
그럼 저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